출국기 27장 너는 조각목으로 장이 5규빗 광이 5규빗의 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고는 3규빗으로 하고 그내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연하게 하고 그 단을 노수로 살찌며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단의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지며 단을 위하여 노수로 그물을 만들고 그위내 모퉁 위에 노꼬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단 사면 가장자리 아래 곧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그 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수로 쌀지며 단 양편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단을 내게 할지며 단은 널판으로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보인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? 남을 향하여 뜰 남편의 광이 백규빗의 세마 포장을 쳐서 그 한편을 당하게 할지니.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. 그 후편에도 광이 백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노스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. 뜰의 옆곧 서편의 광50 규빗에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, 받침이 열이며 동을 향하여 뜰 동편의 광도 50 규빗이 될지며 문이편을 위하여 포장이 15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, 받침이 셋이요. 문 저편을 위하여도 포장이 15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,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노와 짠20 규빗의 장이 있게 할 지니 그 기둥이 내시오, 받침이 내시며. 뜰 사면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오, 그 받침은 노시며. 뜰의 장은 100 규빗이오, 광은 50 규빗이오, 세마포장의 고는 5 규빗이오, 그 받침은 노시며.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노수로 할 지니라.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감나무로 찌어낸 순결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말고 끓이지 말고 등불을 켜대. 아론과 그 아들들로 회막한 증거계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우 앞에 그 등불을 강검하게 하라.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대대로 영원한 규례니라. 아멘